안녕하세요, 비트티비입니다. 은행은 더 이상 엑스알피를 무시할 수 없다. 무시할 수 없겠죠. 엑스알피를 받아들이지 않으면 아마 모질이가 될 겁니다. 순식간에. 자, 여기서부터는 구독자분들에게만 노출이 되는 영상입니다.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요. 이제 뭐 거의 메이저 레거시 금융 거의 다 인풋을 했죠. 윗대가리 몇 놈만 먹어버리면 잔챙이들은 알아서 기겠죠. 기업이든 개인이든 국가든 뭐가 필요합니까? 돈이 필요하죠. 돈은 어디에서 나옵니까? 미 연준에서 나오죠. 뭘 하든간 결국 돈이 필요하기 때문에 돈줄을 꽉 잡으려고 하겠죠. 엑스알피 레저를 받아들이는 순간 천억을 벌었던 회사가 천오백억을 벌 수 있는 프로토콜이기 때문에 아는 순간 바꾸게 돼 있죠. 그건 뭐 소비자들도 마찬가지고 기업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그러니까 무시해선 안 돼. 점점 갈수록 시간이 흐를수록 비트티비 말대로 되고 있죠. 어쩌다 여러분들은 남쪽의 귀인을 만나서 요렇게 미래지향적인 놈을 들고 계십니까? 살짝 방금 재수가 없었죠. 죄송하고요. 자, 그리고 암호화폐 옹호론자 에릭 트럼프, 트럼프의 큰아들이죠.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은행들이 방식을 바꾸지 않으면 멸종 위기에 처할 것이라고 경고를 했습니다. 엑스알피 레저를 받아들여서 판때기를 갈아야 되는 이유가 너무나 많죠. 요새는 데이터들이 거의 그냥 따로따로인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로 집중을 하고 있죠. 오랜 은행, 새로운 은행, 오랜 금융, 새로운 금융. 판이 바뀐다. 암호화폐를 받아들이고 있다. 규제안을 만들고 있다. 그리고 전세계 모든 사람들은 결국 새로운 걸 받아들일 수밖에 없다. 참 무섭다. 사람들이 왜 그렇게 새로운 걸 받아들이는 걸 두려워한다. 나는 비트티비는 오히려 오래된 것들, 낡은 것들이 훨씬 더 무서워 보인다. 자, 이 양반 트럼프 큰아들 현행 은행 시스템을 비판하고 나섰다. 이런 날이 오네요. 살다 보니까 그 욕을 처먹고 버텨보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미쳤다고 했지만 버텨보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또라이라고 했지만 버텨보니까 이런 날이 오네요. 현행 은행 시스템을 비판하고 암호화폐를 받아들여야 된다고 이야기하는 전 세계적 실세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금융 시스템 자체를 업그레이드 해야 되는 시기에 도달한 거죠. 자, 그리고 이 양반 금융기관을 위한 글로벌 messaging 네트워크 스위프트를 완전한 재앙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이 오래된 금융 messaging 시스템은 국경 간 거래를 처리하는데 며칠씩 걸리고 엄청난 수수료를 부과하기도 한다. 그 자체가 재앙이다. 왜 그들은 이 금융 시스템을 바꾸려고 하지 않을까요? 이 시스템을 갖고 있어야만 앉아서 편하게 돈을 벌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거부하겠죠. 새로운 걸 받아들이기 힘들어하겠죠. 그런데 어쨌든 시대는 바뀌고 결국 받아들여야 될 겁니다. 왜 이제 받아들이려고 할까요? 이미 그들이 저점 매수를 끝냈기 때문에 그러겠죠. 그렇죠. 그들 또한 이제 엑스알피가 떡상하기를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그는 현재 은행 시스템이 비효율적이고 느리다. 시대에 뒤떨어져 있다. 미국 은행 시스템이 초부유층에게만 매우 유리하다고 비판을 했다. 방금 전에 말씀드렸죠. 왜 그들은 새로운 걸 받아들이려고 하지 않는 건지 똑같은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자, 그리고 최고 분석가 오월에 엑스알피 가격이 얼마나 오를지 공유를 했습니다. 오월, 유월, 칠월 여러분들이 상상할 수도 없는 일들이 벌어질 수 있다고 했어요. 제가 근데 제 말을 너무 믿지 마세요. 비방꿀이죠. 비트티비 반대로 해야 개꿀이다. 자, 던지세요. 쫙쫙. 그래야 상승을 합니다. 자, 얼마까지 간다고 했을까요? 오 달러를 넘어서 십육 달러 또는 삼십육 달러까지 급등할 수 있다고 개구라를 까고 있습니다. 항상 아시겠지만 그런데 그런 구라들이 현실화가 되어가는 것들이 많았죠. 자, 연휴죠, 연휴. 아마 저도 화요일까지는 쉬고 수요일 아침 방송부터 다시 공장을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린이날 가족분들과 재밌는 시간 보내시고 수요일 아침에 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잘 아시겠지만 비트티비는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모든 구독자분들이 엑스알피를 통해서 비트티비를 통해서 십육 달러에서 삼십육 달러 사이를 꼭 지켜보시길 기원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항상 저를 너무너무 힘나게 합니다. 감사합니다. 비트티비였습니다. 끝!